<laughs> 아닌 밤중에 코미 주스? 제목부터 심상치가 않고. 음, 오늘도 열심히 음식을 준비를 해볼... 에? 문이 왜 열려있지? 이상하다. 어제 분명히 문단속 잘 됐는지 확인했던 것 같은데.
교주.
어서와, 교주.
에이, 깜짝이야! 코미, 너 이 한밤중에 여기서 뭐해? 어떻게 들어온 거야?
음, 그런 건 딱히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그냥 간절한 마음으로 문 몇 번 세게 흔드니까 열렸다고. 코미도 적절히 당황했어.
그럼 뭐가 중요한데?
<laughs>
코미가 왜 여기 있는지 중요하지.
그건 바로 다음으로 물어볼 거였다고? 대체 무슨 일을 벌이고 있길래 연회장이 이렇게 물바다가 된 거야?
안심해. 연회장에 있는 물 쓴 거 아니니까. 코미는 지금 이 물들로 엄청난 음료를 제작 중이라고.
아니, 난 지금 연회장이 물바다가 된 거에 화가 난 건데 뭘 안심하라는 거야? 그나저나 엄청난 음료? 그것도 뭔데?
교주.
교주, 혹시 코미 주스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코미가 음흉한 표정으로 코미 주스라는 단어를 말하자 코미의 옆으로 음료가 담긴 컵이 떠올랐다. 아, 혹시 저게 말로만 듣던 전설의 그 코미 주스라는 건가? 저게 코미의 aside라고? 이상하다. 코미 주스는 이미 있는 건데? 벨벳이 코미 주스의 실체를 알고 표정을 관리하느라 엄청 애먹었다고 했었는데 저게 왜 코미의 aside인 거지? 그, 그럼 알지, 코미 주스? 벨벳한테 얘기 들었었어? 어찌나 질색팔색을 하면서 말하던지 아직도 그 표정이 또렷하게 기억이 나.
아, 왕국 세울 돈 벌려고 내 밑으로 들어왔던 그 친구 말이지. <laughs> 그 녀석 때문에 코미의 첫 코미 주스 레시피를 공개했었지.
그래서 갑자기 코미 주스는 왜?
있잖아, 교주. 코미는 코미의 놀이터 사업이 망한 뒤로 한동안 집구석에 틀어박혀서 안 나왔어. 버터가 놀자고 해도 사로캔을 엄청나게 많이 구해왔다고 꼬드겨도 나가고 싶지 않았어. 너무 슬펐거든. 코사장에서 코사장이었던 코미가 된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어. 그러다 보니 자꾸 옛날 생각이 나는 거야. 성공적인 놀이터 사업을 위해 삽질을 하고 호수를 짠물로 만들었던, 촌장이 돌아오시기 전까지 코미주스 한 잔에 열과 성을 다했던, 코미에 충직했던 네 명의 친구들 말이야.
눈을 감고 과거의 기억에 대해 기억에 취한 코미에게 장난이라도 맞춰주는 듯 코미 옆에 떠다니는 코미 주스가 코미의 말에 맞춰 넘실거렸다. 그래서?
코미의 말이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충직하게 따라주던 코미의 친구들. 코미는 말이야, 그게 코미 주스의 힘이라고 생각해.
그게 뭔 소리래?
생각해봐, 교주. 아무리 돈을 벌 수 있다고 해도, 간부 자리를 준다고 해도, 협박을 한다고 해도 그 힘든 일을 계속 할 수 있을까? 코미라면 그냥 다 때려치우고 도망가서 낮잠이나 잤을 거라고. 하지만 코미의 친구들은 그러지 않았어. 네 명 모두 말이야. 왜일까?
하, 정말 몰라서 묻는 거야, 코미?
에, 코미는 이 난제의 답을 얻기 위해서 고민하고 또 고민해봤어. 그리고 답을 찾았어. 그 답은 바로 주기적으로 친구들에게 먹인 코미 주스였어. 코미는 깨달아버렸어. 코미가 만든 코미 주스에는 코미를 찾아가게 되는 힘이 깃들어 있다는 걸 말이야.
에? 야, 그건 그냥 네가 발 씻은 물에 네가 이름만 코미 주스라고 갖다 붙인 거잖아.
에? 맞아. 그땐 그랬지. 하지만 지금은 아니야. 지금 내가 만들고 있는 코미 주스는 코미 발 씻은 물이랑은 차원이 다르다고.
에? 그럼 너 지금 여기서 뭐 새로운 코미 주스라도 만들고 있다는 거야?
맞아. 코미는 코미 주스를 디벨롭하는 중이었어.
그런 단어로 또 어디서 주워들은 거야?
코미는 궁금해졌어. 혹시 더 강력한 코미 주스를 만들 순 없을까? 그렇다면 정말 코미에게 충성을 맹세할 수 있는 친구를 만들 수도 있게 되는 걸까? 그리고 결심했지. 모두를 홀릴 수 있는 마성의 주 코미 주스를 만들어보자고.
그걸 왜 연회장에서 만들고 있냐고!
그야 당연히 코미의 엄청난 연구를 감당할 만한 곳이, 감당할 만한 곳이, 곳으로는 여기가 제격이었단 말이야.
미친 과학자처럼 살짝 맛이 간 눈을 하고 낄낄거리는 <laughs> 코미의 옆에서 코미 주스도 덩달아 찰랑거렸다. 어휴, 저 눈 좀 봐. 완전 코미 주스의 혈안이 됐구만. 빨리 코미를 여기서 깔끔하게 나가게 하려면 뭐 어떻게든 얼렁뚱땅 코미가 생각하는 코미 주스 비스무리한 걸 만들어주는 게 좋겠어. 어, 그래서 그 코미 주스라는 거 어떻게 만드는 건데?
키키키. 비밀.
왜? 왜 비밀이야? 내가 만드는 거 도와줄게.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편할 거야.
안 돼. 이건 코미만 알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왜?
그것도 비밀. 다른 녀석들한테 레시피가 유출해서 코미 주스랑 비슷한 음료가 생기면은 어떡해? 그럼 말짱 도루묵이잖아.
그리고 아직 미완성이라고 계속 연구하는 중이란 말이야. 살랑거리는 바람 느낌의 분홍의 맛, 무겁고 딥한 파란 맛이 비밀 재료 중에 하나지. <laughs>
도대체 뭘 마, 뭘로 만든 거야? 이래서는 아무것도 알 수가 없잖아.
그래서 말인데 교주,
왜?
마셔봐.
에?
코미가 만들어본 새 코미주스 샘플이야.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마셔, 교주.
에, 으, 으, 으.
키키키. 어서 사양 말고 마셔보라니까. 교주는 얼마만큼 코미를 맹목적으로 찬양하게 될지 어서 빨리 보고 싶다고. <laughs> 이 코미주스를 다 마시면 교주는 코미의 충직한 다섯 번째 친구가 되는 걸까? 코미주스 들어간다. 쭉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코미의 탄거린 어깨를 봐. 탈골될 지경이라고.
에, 도, 도박이다!
이씨, 어디 가는 거야? 코미주스 마셔야지.
아닌 밤의 홍국에 같은 연회장이 코미주스 사태를 겪은 뒤 다음날, 나는 그동안 미뤄뒀던 연회장 보안 장치를 마련했다. 내 허락 없이 아무나 연회장에 들어올 수 없도록. 바나에게 부탁해 아주 짱짱하고 튼튼한 자물쇠를 단 것이다. 아직도 가끔 궁금하다. 코미에게 나에게 마시라고 했던 그 물을 마셨으면 난 어떻게 됐을까? 정말 코미의 말대로 코미를 찬양하는 다섯 번째 친구가 되었을까? 아직도 그때 일을 생각하면 그때 일을 생각하면 팔에 으스스 소름이 돋는다.